바울이 빌립보에 있을 때의 일입니다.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의 가정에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곳에서 잠시 머무르게 됩니다. 그렇게 빌립보에 있을 때에 바울이 기도하러 가다가 생각하지 못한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 한 가정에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바울은 기도하러 가던 중에 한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납니다. 그 여종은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돈을 벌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여인의 점치는 능력은 악한 영에서부터 온 것인데요. 당시에는 이렇게 점을 치는 사람들이 매우 흔했다고 합니다. 그 여종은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근데 그 소리 지르는 내용이 참 흥미롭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17절 말씀, 16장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아멘. 이 여종이 이렇게 소리 지릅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다. 구원의 길을 너희들에게 전하는 자다. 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따라다닙니다. 여러분, 이게 틀린 말이 아니죠. 그 옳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며칠을 쫓아다니니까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귀신에게 말합니다. 우리 본문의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 왜 괴로워했을까요? 바울이 괴로워해서 며칠 있다가 귀신을 쫓아냈는데요. 몇 가지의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귀신이 그 여인을 사로잡고 있는 것이 괴로워서, 안타까워서 그랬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인들이 그 여인을 통하여 금전적인 이익을 취하는 것이 안타까워서, 그러니까 저 여인은 저렇게 귀신에 매여 있는데 그것을 통하여 이 금전적인 이익을 취하는 게 안타까워서 그랬을 수 있죠. 아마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 이유일 것 같은데요. 그 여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낸 것, 바울이 그 말을 듣는 것을 괴로워한 이유는 마치 복음이 귀신과 관련이 있는 것처럼 비춰지게 될까봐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여종이 하는 말을 들으면서 계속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마치 그 여인에게 들어간 귀신, 그 악한 영과 바울이 지금 전하고 있는 복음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데 저 여인이 옆에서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둘 사이가 어떤 관계가 있나 보다, 같은 편인가 보다 하고 오해를 하게 될 수도 있어서 어쩌면 복음에 대한 이 메시지가 왜곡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 바울은 그러한 사정 때문에 그 여인에게서 귀신을 내쫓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분은 농담으로 이 여인이 너무 시끄럽게 소리를 지르니까 바울이 시끄러워가지고 귀신을 쫓아냈다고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어쨌든 바울이 그렇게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여 쫓아내니 귀신이 그 여종으로부터 즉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여종의 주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합니다. 귀신을 내쫓아줬으면 좋아해야 되는데, 감사해야 되는데 이 주인들은 그 여종을 하나의 인격적인 사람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돈줄이 끊어졌다고 생각하고 저 사람들이 우리에게 손해를 끼쳤다는 마음으로 이제 고발을, 고소를 한 것입니다. 붙잡아서 관리들에게 데리고 가서 이 사람들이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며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고 말합니다. 이 21절의 말로 보아서 당시 유대교는 법적으로 인정을 받았지만 기독교는 로마 사회에서 아직 인정을 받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옷을 벗기고 매로 칩니다. 그리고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든든하게 지키라고 명령을 합니다. 간수들은 그 명령을 듣고 그들을 깊은 감옥에 가두고요, 발에 착고를 채웁니다. 착고는 두 조각의 나무 판자에 구멍을 뚫어서, 반원형으로 구멍을 뚫어서 그거를 맞춰서 손이나 손목이나 발목에 끼우는 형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깊은 감옥에 형틀에 갇혀 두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로 한밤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감옥 어디선가 기도하고 찬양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사람들이 그 소리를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우리 그 장면을 함께 읽습니다. 25절과 26절 말씀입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할 수 있었을까요? 매로 맞고 감옥에 갇히고 착고에 매인 상황입니다. 많은 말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는 아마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 시간에도 찬양할 수 있었을 겁니다. 생각지도 못한 일로 수치를 당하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상황 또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일하심 안에 있다는 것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의 주권자이심을 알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도 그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요? 큰 지진을 통하여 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지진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연히 지진이 일어났다면 문이 열린 것은 그렇다고 쳐도 사람들이 묶고 있는 것이 풀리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진을 일으키시고 문을 열어주시고 착고에 매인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 이 상황을 우리가 설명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면 감옥문이 열립니다 라고 말하면 원래의 의미가 조금 왜곡되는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바울과 실라는 감옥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찬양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면 감옥문이 열릴 거야 라는 기대감을 갖고 기도하고 찬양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두고 하나님을 찬양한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언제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다 라고 이해하면 좋습니다. 매에 맞고 감옥에 갇히고 손발이 묶인 상황이어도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다. 우리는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지진이 나자 간수가 자다가 깼습니다. 그리고 옥문이 열린 것을 보면서 크게 좌절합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합니다. 죄수들이 다 도망갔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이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말립니다. 우리가 다 여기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두려운 사건을 겪은 간수는 바울과 실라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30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아멘. 이미 빌립보 사람들에게 바울은 구원의 길을 알려주는 사람으로 소문이 났을 것입니다. 왜 그렇죠? 귀신 들린 여종이 며칠 동안이나 큰 소리로 외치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들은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파해 주는 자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알았을 겁니다. 아마 그 사실을 믿지 않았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니까 갑자기 믿음이 생긴 겁니다. 아, 저 사람들이 정말로 구원의 길을 알려주는 사람인가 보다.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사실이라고 믿게 되었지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그리고 그 간수에게 해주는 바울의 대답이 참 귀합니다. 바울은 간략하고도 핵심적인 메시지로 이렇게 말합니다. 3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여러분, 이것이 정답입니다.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습니까? 라는 질문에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바울의 그 대답을 간수가 믿습니다. 그 밤에 바울과 실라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본문의 33절과 34절 읽습니다. 시작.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그들은 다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고 음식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천국과 같은 모습입니다. 복음이 전해진 곳에는 이러한 기쁨이 생기게 됩니다. 한순간에 바울이 있는 장소가 감옥에서 기쁨이 넘치는 식탁으로 바뀌었습니다. 분명히 얼마 전까지 깊은 감옥에 착고에 매여 있었던 바울인데 지금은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바울의 공간만 그렇게 바뀐 것이 아닙니다. 간수의 공간도 감옥에서 기쁨의 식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더 생각해 보면 감옥은 바울에게만 감옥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모욕을 당하고 매를 맞고 착고에 매여서 감옥에 있었지만 오히려 그의 마음과 영혼은 자유로웠습니다. 반면에 간수는 몸은 자유로웠을지는 몰라도 그곳을 의무적으로 지켜야 했고, 그리고 그 의무를 감당하지 못하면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옥은 분열과 단절과 매임과 두려움의 공간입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바울이든 간수든 상관없이 무언가의 감옥에 각자 갇혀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분열과 단절과 매임과 두려움의 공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이 울려 퍼지니 모든 상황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로 육체적으로 결박됐던 것이 풀어졌습니다. 복음의 전파로 영적으로 매여 있던 것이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한순간에 그들의 자리가 감옥에서 기쁨의 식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식탁에 함께한 모든 사람들은 큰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감옥과 같은 상황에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몸은 자유롭지만 마음이 무언가에 매여 있고 어떤 두려움에 나를 감싸고 있던 어떤 어려움에 매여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모든 매였던 것들이 풀려나고 기쁨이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큰 기쁨으로 끝날 것 같은 이야기에 갑자기 또 다른 주제가 등장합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 기쁨의 식탁을 마친 후 다시 감옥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원래의 상태로 복귀했죠. 다음 날 상관이 부하를 보내어 바울을 풀어주라고 합니다. 혐의가 없다고 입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놓아주려고 할 때 바울이 갑자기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힙니다. 37절에서 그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상관이 와서 친히 우리를 데리고 나가라고 말합니다. 로마 시민권자를 재판 없이 때리고 가두는 것은 불법이었습니다. 불법으로 형을 집행했으니 우리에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상관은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해서 바울 일행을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시기를 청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스스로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힌 이 타이밍이 참 좀 묘합니다. 처음부터 말을 하든지 아니면 그냥 말을 하지 말든지 왜 이제 와서 로마 시민권자임을 이야기를 했을까요? 고생은 고생대로 다 하지 않았습니까? 매도 맞고 감옥에 갇히고 처음부터 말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 아닙니까?
아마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아니고 이 자신이 복음을 전했던 빌립보 교회의 입장에서 그 상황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1차적으로는 자신이 한 행동이 죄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을 받는 게 중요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여서 매를 맞지 않고 감옥에 갇히지 않았다면 바울이 한 그 행동의 범죄 여부를 가릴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러면 바울은 이 범죄자, 어쩌면 사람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이 범죄자가 전한 가르침으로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저 사람 잘못이 있는데 로마 시민권자여서 재판을 안 받았다. 판단을 안 받았다. 저 사람 뭔가 옳지 않은 사람이다 라는 오해를 받을 수 있겠지요. 바울은 자신이 한 행동이 죄가 되지 않는다는 판단을 받기 위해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마 시민권자임에도 그러한 모든 절차를 다 밟았다는 평판도 중요했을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권리가 있었는데요. 근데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대우를 받습니다. 여기에서 다른 사람들은 누구죠? 바울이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권리가 특권이 있었음에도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들과 똑같은 대우를 받았다는 겁니다. 합당한 권리가 있었음에도 그렇게 하는 것이 복음의 전파를 위하여 더 유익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최근에 어떤 사건이 있었죠. 사건이 있었는데 불법이 있음에도 자신이 가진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저렇게 빠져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합당한 권리가 있음에도 내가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니 나는 저 사람들과 똑같은 대우를 받겠다라고 결심을 한 겁니다. 더 중요한 사실, 만약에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의 권리를 미리 사용해서 매질도 당하지 않고 감옥에도 갇히지 않았다면 그 간수의 가정도 구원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을 그 한 가정을 위하여 바울을 감옥으로 인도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빌립보에서 바울은 예상하지 못한 사건에 휘말립니다. 그 일로 어려움이 생겼지만 자신이 가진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복음 전파의 대상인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대우를 스스로 자청해서 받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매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을 통하여 기적을 보여주셨고 한 가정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옥을 기쁨의 식탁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기적과 은혜와 기쁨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오늘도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옥이 식탁으로 바뀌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을 당할 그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을 들은 하나님께서 크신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도 우리의 삶의 어려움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눌리고 매인 것에서 자유함을 얻는 회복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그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